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더합체 굿스마일 가온입니다. 어, 이전에 더합체 시리즈로 다간 X를 한번 소개해드렸었죠. 자, 이번엔 그 다간과 하나로 합체가 가능한 서브용자인 가옹이 발매가 되었습니다. 어, 그레이트 합체도 완벽한 형태로 가능한데 이 개별 변신 모드도 완벽한 수준의 놀라운 제품으로 나와줬다고 합니다. 어, 한번 리뷰를 하려고 했는데 에이에스 파츠를 받느라 좀 늦었습니다. 일단 그래서 오늘 기준으로 영상을 이렇게 올리게 됐네요. 자, 어쨌든 바로 가옹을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간단하게 구성품을 살펴보자면 일단 이렇게 본체, 가온 본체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거 뭔지 아시겠죠? <laughs> G버드, 자, 가옹의 sub mecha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안쪽에 고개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은 자, G버드의 형태가 완성이 됩니다. 어, 깨알같이 이 부분, 자, 이게 도색 부분이라든가 겉에 있는 이 clear green parts도 굉장히 진하게 나와줬고 부분 도색이라든가 파츠 분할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자, 아래쪽에는 아주 앙증맞게 어, 다리가 이렇게 있고요. 앞쪽에 머리도 이런 식으로 오, 상당히 이제 부분 도색이 굉장히 잘 들어가 있어요. 지금 메탈릭으로 이제 들어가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다시피 부품이 굉장히 작습니다. 작은데도 도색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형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네. 오, 상당히 디테일이 훌륭하고요. 참고로 요거는 자, 이렇게 다시 접어서 자, 안쪽으로 이게 접어줄 수가 있는데 보시면 여기에 이중관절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완전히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리고 위쪽으로, 아, 일단은 가온의 애니멀 모드 상태에서 확인해야 할 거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 본체 아래 보시면 여기에다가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고정을 해서 잠깐 옆에다 두고요. 자, 그리고 각종 손 파츠가 이렇게 아주 다양하게 들어 있습니다. 근데 뭐 편손부터 해가지고 자, 이렇게 이런 편손, 일단 디테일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주먹손인데 이렇게 완벽한 프로포션용 주먹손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좀 사이즈가 작은 형태의 이런 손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자, 보시면은 한쪽은 이제 이제 그 그레이트 다간, 그레이트 다간 지엑스 때 쓰이는 손, 그리고 한쪽은 가옹이 쓰는 손입니다. 이런 식으로 좀 주먹 차이가 있죠. 근데 이게 자, 여기 무장용 손을 좀 보면은 이게 지금 연질 파츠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단단한 연질 파츠입니다. 엄청 딱딱해요, 이게. <laughs> 그래서 조금 어, 파츠를 비집고 들어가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다행히도 이 손 말고도 어, 일반적인 가동형 손, 이 가동형 손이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그쪽으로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자, 어쨌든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손이 있고요. 아이고.
그리고 메인 무장, 자, 이렇게 G 발칸과 G 캐논이 있는데, 자, 먼저 G 캐논을 보면은 어, 여기가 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역시나 원작에서 등장하는 모습 그대로 아주 두터운 모습으로 나와줬는데, 부품 분할이라든가 이 도색 파츠가 굉장히 깔끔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인트도 합체 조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G 발칸 형태가 이런 식으로 나와줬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발칸이 조금 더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참고로 여기는 이런 식으로 돌아가기도 합니다. 어, 예전 디엑스판 완구가 이 가옹 본체하고 연결이 돼서 약간 그 전동 기믹이 있는 걸로 기억했거든요. 여기에 이런 식으로 껴가지고 막 이렇게 돌아가는 걸, 어, 그렇게 본 것 같은데, 일단은 전동 기믹은 당연히 없고 이런 식으로 프로포션을 좀 살린 그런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줬고, 자, 그리고 자, 가옹의 또 다른 무장인 근접 무장 가옹 토마호크. 어우, 굉장히 두껍습니다. <laughs> 어, 가옹 토마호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그 도색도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파츠도 굉장히, 예, 세심하게 나눠서 표현을 해줬습니다. 음, 전반적으로 무장이라든가 이 캐논, 그리고 이 프로포션용 손, 그리고 본체까지 일단 디테일이 상당합니다. 자, 그럼 바로 본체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가옹의 애니멀 모드부터 한번 볼 텐데요. 일단 옆에서 보면은 요렇게 어, 등짐이 아주 거대한 그런 형태로 나와줬고요. 자, 정면에서 보면은 요런 식으로 일단 얼굴이 굉장히 잘생겼죠. 그리고 위에서 보면은 요렇게 거대한 등짐을 하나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앙증맞은 꼬리가 <laughs> 인상적이네요. 자, 어쨌든 요런 식으로, 야, 이게 진짜 현 세대에 딱 어울리는 그런 고전 완구의 재해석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일단. 자, 이 가옹의 애니멀 모드. 참고로 이 가옹이라는 이름은, 어, 이제 일본 원판 이름이고 한국에서는 카옹으로 유명하죠. 네, 카옹이라는 이름이 더 익숙한데, 뭐 어찌됐든 둘 다 이 사자의 울음소리를 이제 참고한 그런 이름이라 뭐 가옹이든 카옹이든 똑같죠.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에서 카옹이 처음 등장할 때 그 포스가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이 본편에서 어, 다른 서브 용자라든가 심지어 다간마저도 대부분이 다 이제 vehicle 형태의 이제 그 뭐 자동차라든가 비행기, 어, 모티브가 다 그런 식이었는데, 가온 같은 경우에는 처음으로 이제 호크세이버와 마찬가지로 이제 동물 형태가 모티브로 나와줬거든요. 처음까지는 아니네요. 호크세이버가 있으니까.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동물 형태가 이렇게 나와줬는데, 이 동물 형태와 일반적인 vehicle을 기반으로 하는 용자가 합체해가지고 전설의 힘이 태어난 약간 그런 컨셉이어가지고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어렸을 때 썬가드도 썬가드지만 이 다간이 진짜 인기가 좋았죠. 저도 가-, 다간을 진짜 좋아했는데, 어, 한국에서 진짜 삼 대 용자, 삼 대 인기 용자 시리즈라고 하면은 썬가드, 다간, 그리고 어, 마이, 아니, 마이트강이 아니죠. 케이캅스, 네. <laughs> 제이데커, 용자기자 제이데커 정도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크기도 굉장히 큼직한데, 어, 예전 그 디엑스 카옹, 디엑스 카옹과 비슷한 사이즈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디엑스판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보는데, 어, 어렸을 때 감각으로 치면은 왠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어렸을 때는 좀 손이 작았다 보니까 더 크게 느껴졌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어, 전체적인 이 세부 사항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정보량도 상당하고 일단 얼굴부터가 굉장히 잘생겼죠. 이렇게 도색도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상당히 날카롭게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제가 에이에스 받느라 좀 늦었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 앞부분, 이 앞부분이 도색이 다 빠진 상태로 이렇게 번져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에이에스를 다시 상체만 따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현재는 이제 그 파츠가 교환된 상태로 도색을 새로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네, 완벽한 형태의 도색 형태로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위쪽은 이런 식으로 미사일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전부 다 부품 분할이 되어 있고 위쪽도 부품 분할과 도색 포인트로 이렇게 색을 표현을 해줬습니다. 예전 이 어렸을 때 이 어깨 부분, 여기가 디엑스판은 스티커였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자, 스티커에서 이렇게 부품 분할이 되다 보니까 상당히 입체감이 있고, 어, 멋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스티커가 아닌 게 참 좋네요. 자, 옆쪽도 이렇게 도색 포인트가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기본적으로 무광으로 들어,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뭔가 되게 안정적인 색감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본체 자체는 유광이 들어간 플라스틱 그리고 무광 포인트, 이게 적절히 섞이면서 상당히, 어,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자, 등짐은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어, 이 디엑스 카옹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그 전동 기믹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음, 어쨌든 <laughs> 전동 기믹이 중요하기도 하겠지만 저는 이제 이 상태에서 완벽한 프로포션과 합체를 더 중시하기 때문에 전동 기믹 따위. <laughs> 자, 아래쪽은 이렇게 서브메카인 G버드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상태에서도 살짝 가동은 되는데 팔다리 부분이 이렇게 따로따로 움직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이렇게 가동이 되긴 합니다. 다만 뭐 좌우로 이렇게 뭐 움직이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어, 이 사자 특유의 조금 그 날카로운 포징을 취하기는 좀 그래요. 자, 이런 식으로 볼관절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래도 디엑스보다는 확실히 발전이 된 상태죠. 네, 어쨌든 자, 이렇게 가옹이 아주 두툼하게 나와줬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준 것만으로도 감회가 새로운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바로 이제 변신을 시켜볼 텐데 카옹도 역시나 개별 모드로 변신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바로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죠. 카옹 변신! 자, 먼저 이 카옹의 꼬리, 꼬리 부분을 이렇게 분리를 해서 잠깐 옆에다 두시고요. 자, 그리고 옆쪽에 있는 요 다리, 다리를 이렇게 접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간단하죠? 여기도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제가 카옹하고 가옹을 자꾸 섞어서 얘기하네요. 그냥 가옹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이렇게. 근데 카옹이라는 이름이 더 강력해 보여가지고 자꾸 카옹으로 발음하는 것 같네요. 자, 이런 식으로. 네. 어쨌든 자, 이렇게 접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을 이제 이렇게 분리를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태가 되죠. 잠깐 이제 옆에다 두시고요. 이 부분을 이렇게 떼서 옆에다 두면은 자, 이런 상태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아, 이 상태에서 아래에 있는 G 버드도 이렇게 분리를 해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본체만 먼저 변경을 시키도록 할게요. 일단은 옆쪽에 있는 요 파츠, 요 파츠를 이렇게 옆쪽으로 분리를 시켜주는데, 참고로 여기가 사이드 스커트 이쪽에 이런 식으로 딱 결합이 된 형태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해서 이렇게 양쪽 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뒷부분, 뒷부분은 이렇게 살짝 올려서 무릎 형태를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다리가 되고 이쪽이 팔이 되는데 이렇게 벌려야겠죠. 자, 일단 먼저 여기 앞쪽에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해주신 다음에 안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파츠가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살짝 이렇게 빼내주신 다음에 일단 한쪽부터, 자, 여기 이 부분부터 이런 식으로 펼쳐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기도 이게 틈이 나오게 되죠. 이 상태에서 여기도 이런 식으로 잡아서 이렇게 뒤쪽으로 완전히 펼쳐주도록 합니다. 일단 여기부터 바로 이제 좀 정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일단 이 아랫부분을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뒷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여기도 접어주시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완전히 이 상태로 만들어주신 다음에 앞쪽으로 와서 이 부분은 보시면 이게 이제 발이 됩니다. 여기를 이런 식으로 잡아서 자, 이런 식으로 발을 꺼내주도록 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꺼내주면은 자, 순식간에 하반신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 뒷부분, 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이런 식으로 펼쳐주면 됩니다. 참고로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이렇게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잡고 자, 고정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반대쪽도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일단 팔을 한번 이렇게 일직선으로 펼쳐준 다음에 아래로 한 클릭 내려주고 그리고 회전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여기도 아 일단 펼쳐준 다음에 회전을 시키고 이렇게 한 클릭 내려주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하면 순식간에 팔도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머리, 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면은 지금 여기가 이런 식으로 내려가 있거든요. 이 부분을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안쪽이 다 슬라이드 형식으로 이렇게 관절이 있어가지고 이 상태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앞으로 와서 자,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머리를 당겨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입을 벌려주면 되는데 안쪽에 보시면은 요 입과 얼굴이 있죠. 이 얼굴을 떼줘야 되는데 지금 제가 손톱이 없어가지고 여기가 조금, 어, 꺼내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얼굴을 꺼내서 이렇게 앞쪽으로 완전히 자, 내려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아주 잘생긴 얼굴이 나오게 됐죠. 자, 여기서 추가로 이 앞부분, 자, 아까 빼놨던 G버드가 있었죠. 이 G버드 같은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이제 날개를 반대쪽으로 이렇게 만들어줘서 가슴팍 장식을 만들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똑같이 아까처럼 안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이렇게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닫아서 세워주면은 는이 아니라, 자, 빼먹을 뻔했네요. 다리, 다리가 허전하죠. 아까 빼놨던 <laughs> 요 파츠, 요 파츠를 까먹을 줄이야. 자, 일단은 옆쪽에다가 이렇게 끼워주면 되는데, 자, 위쪽에 이런 식으로, 자, 여기에 조인트, 여기 맞는 조인트, 그리고 안, 아래쪽에 고정되는 조인트는 사실 이쪽이 전부예요. 여기, 여기는 이런 식으로 여기, 여기 약간 걸쳐 있는 듯한 느낌으로 이제 그 적용이 됩니다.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조인트 홈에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자, 고정을 시켜주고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를 이렇게 이 노란색 부분 보시면은 여기 노란색으로 도색된 부분이 위쪽으로 올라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아까 빼놨던 꼬리가 하나 있죠. 자, 꼬리를 이런 식으로 뒤쪽에다가 이 조인트 여기 있죠. 이 조인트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서 어, 떼도 되는데 어, 불필요한 루즈가 싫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고, 어, 참고로 지금 제가 여기는 미리 빼놨는데 원래 스커트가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정이 돼 있어요. 안쪽에 이제 조인트도 있고 조금은 스커트를 완전 일직선으로 해야 이제 사자 모드 때 좀 더 그 유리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따로 고정이 돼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자, 앞 스커트하고 뒤 스커트를 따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조인트를 해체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조인트가 있거든요. 어쨌든 이 상태로 이렇게 해서 살짝 다리를 벌려준 다음에 세워두면은 이렇게 더 합체 가옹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 <laughs> 진짜 어, 너무 멋진데요, 진짜. 이게 디엑스 때 가옹을 생각하고 봤다가 상당히 충격을 먹었던 그런 제품인데, 아, 프로포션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옆모습은 이런 모습. 기본적으로 등짐이 거의 없죠. 자, 그리고 뒷모습. 뒷모습은 솔직히 조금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데 한 번 더 설명드리겠지만 뒷부분이 좀 이렇게 어, 합체 조인트와 이제 그 그냥 일반적인 파츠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좀, 어, 내부가 보이는 듯한 그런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어쨌든 이 뒷부분만 제외하면은 기본적인 형태는 굉장히 완성도가 높습니다.
야, 진짜 세월이 지나서 이렇게 최신 기술이 잔뜩 들어간 제품으로 이제 발매를 해줬는데 일단 너무 멋있습니다. 일단 물론 과거의 디엑스판 가옹에 비해서 가격은 월등히 높아지긴 했지만 어, 이런 건 가격의 문제가 아니죠. 이제 나와준 것만으로도 진짜 의미가 큰 그런 제품인데 이거는 뭐 그냥 발표하자마자 내 돈을 가지세요 하고 바로 지갑을 바친 적이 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진짜 과거의 추억이 새록새록 샘솟는 그런 제품이 이렇게 완벽한 프로포션과 가동을 가지고 가, 나와줬어요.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 생각보다 묵직합니다. 이게 뭐 안쪽에 합금이라든가 그런 부분은 없지만 전체적인 다 플라스틱이거든요. 어, 그런 부분은 좀 제외하고 기믹에만 올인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시리즈죠. 더합체가. 이 더합체 시리즈 자체에 합금이 들어가면 좀 비싸지긴 합니다. 다만 합금을 뺀 대신 완벽한 프로포션과 완벽한 변신 기믹으로 이 원래 이 디-, 용자, 용자 시리즈에 좀 추억이 있던 유저들에게 좀 어필을 많이 했죠. <laughs> 그 중에 저도 하나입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어, 아주 용자스러운 얼굴, 특히나 이 잘생긴 얼굴까지 아주 잘 지원을 해줬는데 잠깐 얼굴을 좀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확대를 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옛날 그 용자 완구도 그렇고 어, 현재에 나오는 다른 용자 제품들도 얼굴이 진짜 잘생겼거든요. 근데 어, 얼굴 자체의 완성도는 오히려 다간보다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특유의 어, 위험 넘치는 이 코와 입, 그리고 약간 추장 같죠, 추장. 네, 이런 식으로 양쪽에 인디언처럼 볼따구니에 이렇게 뭔가 표시가 있는데 이게 스크래치 같으면서도 굉장히 그 위에 있는 요 사자 갈기 덕분에 인디언 추장 같은 느낌도 들고 약간 야만전사 같은 느낌도 듭니다. 그래서 그런지 좀 더 와일드한 그런 생-, 그 느낌이 드는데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이 얼굴의 눈, 눈 부분이 굉장히 움푹 파이면서 안쪽에 그 아이라인까지 쭉 잘 그려준 그런 형태거든요. 어, 항상 제가 이제 에스엠피 아니면 슈퍼미니프라 시리즈의 용자 시리즈들이 이 항상 이 눈가에 이 아이라인, 아이라인을 안 긁고 나와가지고 개별로 이렇게 제가 칠해준 적이 많았는데 역시 이 아이라인이 들어가야 제대로 된 그런 얼굴 형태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진짜 멋있죠. 잘생기고 멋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카옹 때도 보였던 이 어깨 파츠들 보시면 여기 빨간색 부분은 전부 다 이제 그 부품 분할로 돼 있고 이 검은색 파츠는 이런 식으로 지금 도색이 되어 있는 것 같죠. 네, 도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잡아줬습니다. 덕분에 원래는 스티커였던 부분이 전부 다 이제 부품 분할이 되면서 입체감도 살아나고 이 굴곡도 살아나면서 상당히 디테일해졌습니다. 예전에 이쪽에 이제 그 전동 기믹이 있어가지고 손을 이렇게 해서 캐논을 넣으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기믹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뭐 어쨌든 <laughs> 그런 기믹을 제외하고 완벽한 프로포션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특히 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사실 여기서 따로 이제 그 교환을 안 하거든요. 이 상태로 그냥 요 손도 딱히 나쁘진 않습니다. 대신 요거 이제 이런 식으로 개별로 이제 변경이 가능한 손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방향대로 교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잘록한 허리를 보여주고 있고, 참고로 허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안쪽도 다 부품 분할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디테일도 상당하고 입체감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자, 고관부라든가 다리, 특히나 이 다리 부분, 사실 이 카옹 자체가 디엑스 완구도 프로포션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었어요. 다만 좀 통짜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참 요즘 진짜 디자인 자체가 확실히 남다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카옹에 있는 모든 기믹을 살리면서도 뭐 딱히 뭐 어디 빠지지 않은, 뭐 여기 부분은 조금 호불호가 갈릴 것 같긴 하지만 그렇다고 뭐 여기를 뭐 이렇게 메꾸기엔 좀 그렇죠. 어쨌든 어, 합체 기믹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요 정도는 어느 정도 감수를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나머지 부분이 월-, 워낙에 훌륭하다 보니까 특히나 여기 비어있는 부분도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감추는 게 가능하다 보니까 어, 개인적으로는 뭐 <laughs> 어디 하나 군더더기 없는, 진짜 디자인 면에서나 이 완성도 면에서나 딱히 뭐 깔 게 없는 그런 제품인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무장을 끼워줄 텐데 일단 G 발칸과 G 캐논을 한번 끼워줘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간단합니다. 다간하고 똑같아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안쪽에 손바닥에 핀이 있고 이런 식으로 그 조인트 구멍이 있죠. 여기다가 어 일반적인 그 건프라에다가 이렇게 무장을 끼워 넣듯이 그냥 이런 식으로 딱 꽂아서 이런 식으로, 잘 안 보이네요, 잘. <laughs> 자, 이런 식으로 꽂아주면 되는데, 자, 이렇게 됐습니다. 꽂아주고 고정을 시켜주면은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이 완료가 됩니다. 일단 팔 관절 자체가 굉장히 딱딱하기 때문에 어, 상당히 고정력이 좋아요. 참고로 이 G캐논도 그렇고 G발칸도 그렇고 이 앞쪽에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기믹이 있습니다. 요거는 그레이트 다간 지엑스 때 쓰이는 그런 슬라이드 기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장착이 가능하고, 여기에 더불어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 무장용 손, 자, 카옹용 무장용 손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 일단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끼워서 이렇게 조금 넣어줘야 되는데 여기가 연질 파츠다 보니까 어쨌든 좀 억지로 끼워줘야 돼요. 그래서 어, 사실 연질 파츠긴 하지만 좀 너무 단단해가지고 일단 저는 요거를 자주 사용하진 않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지엑스, 예, 이게 다간 지엑스용인데 여기는 좀 여유있게 들어가네요. <laughs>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 이 토마호크를 한번 끼워줄 텐데 토마호크도 마찬가지로 이 손에다가 똑같이 이런 식으로 넣어서 꽂아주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쪽이 더 고정성도 괜찮고 뭐 딱히 프로포션이 어색한 면은 없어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그냥 음, 요렇게 장착시켜주면 딱히 어색한 것도 없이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저는 오히려 안정감 면에서는 이쪽이 더 괜찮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 상태에서 가동을 좀 살펴보면은 일단 머리, 머리는 굉장히 잘 들어갑니다. 볼관절 기반이어가지고 이렇게 잠깐 이 꼬리를 좀 떼낼게요. <laughs> 번거롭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자유롭게 돌아가고 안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축관절과 축관절이 맞물리는 약간 이런 형태여가지고 일단 가동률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형태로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팔, 팔은 당연히 자, 라쳇 관절이 들어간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관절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여기 좀 걸리지만 좀 조심해서 이런 식으로 따로 가동이 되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따로 올라가진 않지만 이 부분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더 올리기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은데 돌려서 회전시키면은 딱 여기까지 더 올라가네요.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이 부분에 이렇게 회전축이 있어가지고 축관절을 이렇게 가동시켜 줄 수가 있고요. 참고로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걸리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완전히 회전시키면은 여기에 좀 걸려가지고 이 부분이 파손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따로 움직이고요. 그리고 안쪽에 이중관절 형태여가지고 이렇게 한 번 그리고 두 번 완전 접힘이 가능한 관절 형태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 볼관절 형태로 들어가 있는 손, 손은 이런 식으로 회전이 이렇게 가능하고요. 그리고 허리는 따로 돌아가진 않습니다. 그리고 스커트는 아까 보셨다시피 이 프론트와 사이드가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가동이 되죠. 이렇게 따로따로 가동이 되고, 그리고 뒤쪽도 이런 식으로 리어 스커트도 이렇게 따로따로 가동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가동폭은 그렇게 막 높은 편은 아니에요. 어쨌든 자, 정면으로는 다리가 요 정도까지 올라가고요. 상당히 많이 올라가죠. 자, 그리고 뒤쪽으로는 자, 뒤쪽으로는 이 리어 스커트에 좀 걸려가지고 요 정도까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는 사이드 스커트가 좀 있어가지고 많이 올라가긴 하는데 그래도 한 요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 가동이 가능하고요. 이쪽에 이런 식으로 어, 사방에 라쳇 관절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워낙에 네, 좀 단단한 편으로 나와 있습니다. 다만 이 무릎, 무릎이 좀 얘기가 많았는데 여기가 어, 이런 식으로 약간 뭐 헐렁한 느낌보다는 그냥 되게 스무스하게 고정이 돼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가 관절 강도가 그렇게 막 엄청 단단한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잡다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되게 쉽게 넘어가요. 네. 그렇다 보니까 어, 이 부분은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관절 보강을 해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뒤로 많이 넘어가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고, 자, 그리고 발, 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따로 발이 이 앞부분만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만 가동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잡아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사이즈 자체는 역시나 더합체 시리즈답게 상당히 거대한 편입니다. 자, 그리고 이전에 나왔던 다간 X와 함께, 자, 이렇게 보니까 사실 가옹만 봤을 때는 어, 이거 다간보다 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어, 막상 이렇게 보니 다간이 생각보다 진짜 거대하게 나오긴 했네요. 진짜. <laughs> 이제 이 둘이 합체를 한다라는 거겠죠. 어우, 상당히 멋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굿스마일 더 합체 가옹 리뷰였습니다. 자, 이 한국에서 다간 애니메이션을 실시간으로 보면서 이 자랐던 세대였던 만큼 어, 이번 더 합체 가옹은 정말 감상이 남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아, 이렇게 예전에 정말 좋아했던 용자 메카가 완벽한 프로포션과 합체 기믹을 달고 나오는 시대가 되다니 참 오래 살고 볼 일이네요. 네. <laughs> 자, 이 다음은 당연히 이제 그레이트 다간 지엑스겠죠. 자, 바로 다음 리뷰는 그레이트 다간 지엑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